우리는 사실 테스트라는 걸 삶에서 많이 잊고 살잖아요. 새로운 테스트를 할 수 있다는 게 인생에 어떻게 보면 굉장히 큰 자극이에요. 저도 결국은 간만에 다시 해서 칠 킬로그램 정도 감량을 했는데, 네. 어, 오늘은 CGS 삼십칠 기의 육 주 과정이 종료가 되고, 그리고 육 주 동안 있었던 되게 또 열정적으로 치열하게 또 CGS를 진행했던 열아홉 분의 어, 테스트 선택자가 있습니다. 어, 테스트 선택자는 운동을 하신 분들은 전원이 어, 테스트를 하셨어야 됐고요. 또 그렇지 않은 목표를 선택하신 분들도 테스트를 진행하신 분들이 있습니다. 그 중에서 결과가 어, 굉장히 조금 눈에 띌 만한 부분들이 좀 있었는데요. 그 부분에 대해서 좀 공유를 드리고, 어, 자리에 계시다면 좀 축하하는, 축하드릴 수 있는 좀 자리를 가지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제 이야기인데요. 제 이야기는 <laughs> 좀 이따 다시 하도록 하겠습니다. 어, 이재경 회원님 계시죠? 네. 원래 킬로미터를 칠 킬로미터에서 십일 킬로미터를 목표로 하셨는데 중간에 이십일 킬로미터를 찍으셨죠? 여기 보이시면 마라톤 하세요?
아, 목표예요.
아, 그래서 이분은 결국 맨 마지막에 십육 킬로미터 하셨지만 이십일 킬로미터의 어떤 캐파를 가질 수 있는 러너가 되신 것 같습니다. 축하드립니다. 두 번째로 황영주 회원님은 안 계시죠? 황영주 회원님은 어, 풀업 개수 늘리기를 해서 열네 개부터 열아홉 개까지 하셨는데요. 어, 어쨌든 본인의 목표에 맞게 하나씩 하나씩 올려 나가셨고, 황영주 회원님은 좀 그 이제 굉장히 큰 에너지를 우리 테스트 팀에게 많이 주셨는데, 보시면 첫 번째 주는 이제 제가 올렸고, 그 테스트를 하면 이제 일요일부터 토요일까지 언제든 그 시도를 할 수 있어요. 그런데 빨리 성공하는 사람도 있고 토요일 자정 가까이 와서 성공하시는 분들도 계시는데, 항상 황영주 회원님은 이렇게 초반에 테스트 성공을 항상 해내셨습니다. 삼 주차도 마찬가지로, 사 주차도 마찬가지로 계속 황영주 회원님은 초반에 본인의 테스트 성공을 사람들에게 알렸고, 그걸로 인해서 많은 테스트 인원들이 자극을 받아서 어, 전체적으로 좀 교-, 좋은 결과가 나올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 오 주차 그리고 마지막 육 주차까지. 오늘 안 계신데 B팀에서 박수 드리는 걸로 하고요. 허은정 회원님도 네, 안 계시죠?
어, 운동시간 늘리기를 해서, 어, 삼십 분에서 오십오 분까지 늘렸는데요. 사실 우리 CGS의 가장 또 큰 특장점은 개인이 설정한 목표를 누구가 터치를 하지 않고 본인이 설정할 수 있다는 거에 있잖아요. 그래서 누군가는 삼십 분 운동하는 걸 오십오 분으로 늘렸다고 해서 그게 뭐라고 대수롭지 않게 생각하실 수도 있겠지만, 어떤 분에게 있어서는 이 부분이 굉장히, 어, 늘리기 어려웠던 하나의 테스트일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오십오 분까지 늘리셨고요. 조광민 회원님도 스물아홉 개 팔굽혀펴기를 시작을 하셨는데요. 총 현재 육십 개까지 해서 테스트를 성공을 하셨습니다. 김지송 회원님 매일 만보 걷기를 계속 유지해 주신 거죠. 네, 사십이 일까지. 아, 축하드립니다. 근데 좀 계속 좀 늘려나가셨지 않았었나요? 제가 봤을 때 만 삼천 보 걸으신 날도 있고 그랬던 것 같은데. 그렇죠. 네, 그리고 윤영식 회원님 또한 이제 걸음수 늘리기로 시작을 하셨고, 꾸준히 이제 만보, 만보에서 만 육천 보, 만 오천 보까지 계속 올려 나가셨습니다. 이소희 회원님은 어, 요거는 제가 좀 소개를 좀 드리고 싶은데, 사실 여자분들이든 남자분들이든 운동 목표를 설정을 했을 때 테스트하는 게 굉장히 좀 부담스러우실 수 있으시잖아요. 그때는 사실 예전까지는 이런 부분들을 허용을 안 했지만 결국은 최근에는 이제 구체적인 수치적인 테스트를 선택하지 않으시더라도, 않으시더라도 사 주간 목표를 완수를 하는 것을 테스트로 놓게 되면은 어, 그것도 저희가 인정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뭐 다음 기수나 혹은 다다음 기수 하시는 분들 중에 운동 목표를 테스트를, 운동 목표를 테스트 때문에 어, 포기하셨던 분들이 있다면 이 부분을 어, 기억을 해주시고요. 교수님 그럼 all perfect하게 하셨네요. 명정 가십니까? 아, 모르죠, 그건 아직. <laughs> 네, 네. 네, 축하드립니다. 아, 이소아 의원님 또한 체지방을 줄이는 감량이었는데요. 비공개 테스트로 진행이 됐습니다. 그래서 시작 체지방이 얼마고 끝 체지방은 얼마인지 그 홍민희님 테스트 관리자 한 분만 아실 거고요. 본인이 이제 일 점 팔 킬로그램까지 줄이고 아마 최종적으로 일 점 이 킬로그램의 체지방을 줄이신 걸로 어, 알고 있습니다. 이분도 B팀이시고, 김도아 회원님 또한 팔천 보에서 만, 김도아 회원님 계신가요? 네. 그리고요. 테스트 부분에 대해서 어, 저희가 대학생이 끝난 시점으로 인해서 우리는 사실 테스트라는 걸 삶에서 많이 잊고 살잖아요. 그래서 그 부분들에 대해서 새로운 테스트를 할 수 있다는 게 인생에 어떻게 보면 굉장히 큰 자극이에요. 제 얘기는 아까 좀 이따 한다고 말씀드렸지만 저도 결국은 간만에 다시 해서 칠 킬로그램 정도 감량을 했는데, 결국 이 삶에서 테스트라는 드라이빙 포스를 넣는다는 것 자체가 굉장히 큰 힘이 될 수 있으니까 어, 많은 도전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